오, 이거 괜찮은데요? 이거 안전.
어.
하나 남는 거 없어요?
어. 어.
우리 영상 찍네.
야호!
남 보면 정상에 온 것 같아. 야호.
오, 여기 알래스카.
분위기상 은열이 아이젠 차러 가는 모양이구나.
네, 이거 아직도
그래도 올해 눈이 자주 많이 와서 그런지 눈 온 날 괜찮잖아, 산행. 이렇게 아무도 안 밟은 길을 지금 처음으로 발자국을 만들고 있습니다. 만들고 가는 것도 이쁘지 않니? 밑으로, 밑으로.
있어요?
어.
어, 유연성.
지난주와 다르게 눈이 와서 훨씬 이쁘네요. 이리 이리 이리.
아니, 그쪽에.
아니야, 이, 글리 가는 게 정석인데 여기가 훨씬 쉬워.
어.
이쁘고.
어이구, 와, 나무까지.
이쪽으로.
와, 크리스마스 트리가 따로. 이쁘다. 야.
어.
어,
자.
어, 일로 안 가고?
아, 그게 본래 길인데 이 성 밖으로 나가. 좀 가다 들어올 거야.
그럼.
어.
자꾸 이러놓게.
자, 어, 자, 서, 서.
그러니까. 아, 참.
어.
그러고 있어.
최대한 불쌍하게. 아!
어, 동영상이야.
왜들 안 와?
눈꽃들이 펴가지고 아주 이쁘네.
네, 밑에는 안 하고 위에는
몇 바퀴 네 개.
제가 마무리입니다.
난 들어가는 거 찍는다고 이러고 있는데 왜 안 들어가는데?
아, 들어가라고요? 들어가요.
어,
오, 야, 멋지다.
들어갑니다.
자, 들어가요. 어디인지 모르지만 들어가요.
야, 이게 있다. 할 수 없다.
배를 뛰어서 나가.
니 나가.
어, 완전
나 큰 나무 있죠?
우,
내려가면 니네 집인데, 그지?
우, 나 그래서라도 내가
하루 종일 하루 종일 가능하다니까.
내가 내가 <laughs> 오면서
예.
원래는 지화문인데, 지화문.
그래서 한 바퀴 돌고요. 예. 전부 다.
그거 좀 찍어달라 그러고
이 남문이야, 지화문으로 돼.
아, 일단 다 좀 보여.
빨리 빨리 쓰고.
이번에 형님 내가 베트남 가다 사이공 있잖아.
어.
베트콩 하는 거 내가 들어가 봤거든?
들어가 봤어?
야, 형님 내 날씨는 내일만 딱 들어갈 수 있겠더라. 하, 내보다 조금 뚱뚱하면 못 들어가. 이래, 이래 불에 내려갈 수가 없어. 요만해, 요만해.
여기가 남한산성 이백오십 계단. 여기는 아주 유명합니다. 초중고 할 거 없이 육상 엘리트 애들은 다 와서 뛰고, 실업팀, 인근에 있는 동호회, 그 전에 상무가 이쪽에 위례 신도시 쪽에 있을 때 상무 엘리트들도 와서 뛰고 그랬던 곳입니다. 이백오십 계단 이십 회전 하면 정말 강철 체력입니다.
여기가 이백오십 계단이야. 샘플로 뛰어봐. 찍어줄게.
하, 하, 우리가 빠르겠어. 우리가 빠르. 우리가 빠르죠. 내려가는 거. 다리가 더 빠르. 아하!
에라 잘한다. 이거 리듬 안 타면 무지 힘들어. 힘으로 뛰면.
아, 계단에?
진수 확실히 고수다. 리듬 타는 거 보니까.
<laughs> 그렇죠. 살랑살랑.
예, 이게 다다다다 다다닥 하면 금세 나가 떨어지는데 리듬 잘 타네. 정민이는 너도 지금 페이스 그대로 유지해야 돼. 지금 힘 버거우면 살짝 늦춰.
네.
팔 써, 팔, 팔,
와, 와,
이백오십 계단이야.
와, 씨. 아, 아, 아. 안 쉬고 다 올라갔어요. 어, 어우, 나도 오랜만에 계단 올라가니까. 어우,
그래도 네가 제일 안정돼 있어.
어우, 재밌어.
와. 우리 다 올라갔다 왔어요. 와. 대박, 대박. 야, 이거 오니까.
너 이거 처음 해봐?
나 처음이에요.
어.
오. 와, 이거 차 세워놓고요.
힘 빼고 리듬으로 살살 아. 뛰어야 돼. 아. 끝나. 수정에서 다다닥 하면 안 돼, 무조건.
아,
여기까지 안 올려.
아, 씨.
아, 니가 왜 그러냐?
힘들어.
진수도 이십 개 힘들겠다, 지금 봐서는.
아, 그래도 안 쉬고 올라가요.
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? 어쨌든 무조건 힘 빼고 뛰어야 돼. 힘으로 하면은 금세 지쳐. 리듬 타, 리듬. 리듬 타.
됐어.
엄마야, 엄마야. 하나, 둘. 우와, 쌈매!
한번.
힘들면 지금 저 위에 세 개까지만, 테라스 세 개까지만. 그래도 되니까. 남산이는 요 위에까지만 가. 남산아, 거기서 끝내. 그러니까 여기에서 끝내든지 그걸 계속 안 걷고 반복하는 게 나아. 재밌지? 힘드니까 재밌는 거야 원래. 힘들어야 돼. 테라스 세 개까지만 해. 거기까지는 다 전체적으로 안 무너지고 잘 오네. 너 몸이 아직 덜 만들어진 거야.
아유, 헬스장 가서.
정민이 잘하고 있어. <laughs>
다리 힘이 많이 좋아져서 잘 나오는 거예요.
어.
조심해.
이게 군부대 가는 길이고, 원래 군부대가 아까 남문에서 내려가면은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.
여기도 경사 빡센데.
아, 그래도 가야지. 뭐 어차피 남는 게 시간인데. 뭐. 이게 조금 이제 한
여기 음악 찍고 살았을 만한데.
옛날에 살았어요, 사람들.
응.
내가 그때 이천, 이천삼 년도 이게 이걸 완전 넣어야 돼. 넣고. 근데 그게 사람들이 강복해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.
수요일 날?
네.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했어. 뭐라고 얘기했으면.
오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어? 어?
남선이 죽는다. 그러니까 그 아까 얘기한 하남 공장들, 가내수공 공장들이 있는데 여기.
아, 공장 같더라.
네. 그래, 그 아까 꽃감 딱이네 지금.
세상에.
딱 절묘한 타이밍이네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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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차연아, 너도 꽃감 먹어. 이제 지하에서 계속 혼자서 했던 건데 맨날 오더라고. 왜요? 그랬더니 죽도 때문에 그렇다고.
야!
아, 그래 그래 그래.
야!
자, 자, 자.
레디 액션. 우와, 씨.